여기 웬, 웬 애들이 여기서 이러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어, 맞아. 내가 어제 일어났는데.
아니 뭔 놈의 영상을 찍었는데 여기 이마, <laughs> 이마 때문에 <laughs> 웬 깐 달걀이 하나 있길래 제가 어 그 제가 이제 스트레칭 하는 거 영상 찍었고 방에 친구가 없어서 잠깐 이거 마스크를 잠깐 내렸는데 어 연습하는 거 보고 싶으시면 네, 톤 액터스 연기학원 오시든가요. 오시든가요. 됐어, 이거 너무 연출적이야. 그치? 별로다. Come back home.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아, 아. 음, 저희 친구들은 다 순하고, 어, 네. 친구끼리 의사소통도 잘하고, 다들 대화도 조, 잘하고, 연습도 열심히 하고. 진짜 내가 이 맛에, 이 맛에 산다니까 하면서, 음.
마니또가 선물 줬어요. 과자도 줬어요. 맛있었습니다. 하하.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키우는 마리모입니다. 키운 지는 이 년 정도 됐고 이름은 료모입니다. 료모. 기억하십시오.
어, 집에 왔는데 어, 집에 오는 과정은 영상을 못 찍었고 어, 까먹어서 어, 어쨌든 음, 어쨌든 어, 집에 왔으니까 이제 책도 읽고 어, 약간의 우리를 해야 할 것들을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해야 할 일들을 다 했다고 생각했고 이제 내일 학원에 일찍 가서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숙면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바이바이. 뿅.